이 그립법이 궁금하다면 그 전 거를 다시 보셔야 돼요.
네. 제가 이제 이번엔 좀 빨리 줄 거예요.
네.
탁탁탁 연속으로 두세 번씩 줄게요.
그건 빠르면, 예, 툭, 안 움직여요. 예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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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이거 저 뭐, 아까 빨랐죠? 제 능력 밖이에요.
네.
<laughs> 그거는 그냥 상대가 잘 쳤다고 인정하세요. 그거 하나 받으려고 힘 주는 순간 5개 잃습니다.
어떻게 빼고 어떻게 손목을 놓는지를 보여주고 싶어서 제가 빨리 줬어요.
팔 하나도 안 뭉쳤어요.
네. 아, 괜찮으세요?
예, 하나도 안 뭉쳤어요. 힘 하나도 안 주니까. 뭐 제 힘 안 쓰니까요.
그러면 저의 공의 스피드 힘을 이용하는 거네요, 어떻게 보면.
예. 그렇죠. 역이용이죠.
여기 이용해서 그냥 가볍게 나는 다음 거 치고 또 빠르게 치겠다 이런 거네요.
예. 그렇죠. 대충 엎으면 돼요. 이 헤드 있죠? 오면은 툭 위에 거를 엎어주는 거예요. 어휴, 깜짝이야.
다시.
<laughs> 엎어주는 거죠, 이렇게.
둘. 이거는, 이 기술은 솔직히 형, 그 인도네시아.